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은 진 베이스의 칵테일로 진 Fizz라는 칵테일이고요. 이 칵테일을 만들 때 마지막으로 넣는 이제 소다수에서 나오는 탄산가스의 소리를 이제 fizz라고 표현을 해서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어요. 조주를 하기에 앞서서 먼저 들어가는 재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먼저 드라이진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레몬주스, 그리고 파우더 슈가, 그리고 클럽소다, 무맛의 탄산수죠. 그리고 이제 글라스는 하이볼 글라스고요. 그 다음에 가니쉬로 장식할 슬라이스한 레몬이 필요해요. 그리고 이제 shaking 기법이니까 쉐이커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얼음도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조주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글라스에 큐브 아이스, 쉐이커에도 각얼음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드라이진을 쉐이커에다가 1과 2분의 1온스를 넣어요. 1온스, 그리고 2분의 1온스. 레몬 주스를 2분의 1온스 넣습니다. 파우더 슈가를 1티스푼 넣고요. strainer와 캡을 결합한 뒤 안에 있는 설탕이 충분히 녹을 수 있도록 shaking 해줍니다. 충분히 shaking하고 나서 글라스에 따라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소다수를 가득 채워줍니다. 한번 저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가니쉬할 슬라이스한 레몬으로 장식해줍니다.
네, 이상으로 진 Fizz를 만들어 보았고요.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런 칵테일이 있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에 이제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 다음번 영상에 한번 참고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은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. 안녕. 어허?